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요즘 제가 골반 바닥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죠. 자, 이 골반 바닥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케겔 운동이죠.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케겔 운동을 하시는데 우리 이 부분이 왜 필요한가? 만약에 필요해서 해야 된다면 무엇 때문에 필요해서 하는 것인가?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 골반 바닥이죠. 케겔 운동에 하시는 그 부분, 그 부분이 골반 바닥이에요. 이 부분의 운동이 왜 필요할까요? 일 차적으로 가장 불편한 부분들이 있겠죠. 요실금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내부의 장기가 조금 내려온다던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골반 바닥근을 조금 더 탄력 있게 쓰고 싶어 하시겠죠. 자, 이 부분은 우리 코어 중에 한 부분이에요. 코어가 뭐죠? 어, 골반 바닥근, 다혈근, 복횡근, 횡격막 이렇게 있죠. 여기서부터 골반 바닥까지. 자, 그런데 이제 앞에는 비어있고 뒤에가 채워져 있는 부분에 이 골반 바닥근을 잘 써야 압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제일 아랫부분, 우리가 이렇게 항아리가 있다. 그러면 이 항아리에 만나는 부분이죠. 다른 건 이렇게 돼 있죠. 우리 복횡근처럼 이렇게 돼 있다가 이 골반 바닥근에 가서야 이제 오른쪽 왼쪽이 이렇게 만나서 결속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결속이 됐을 때 압력을 유지할 수도 있고, 사실은 압력 유지뿐 아니라 생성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압력을 생성해서 유지시켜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골반 바닥이죠. 그래서 우리가 노화의 과정에서 이렇게 골반 바닥이 다 터지게 되는데, 이 골반 바닥을 생각해 보면 어, 우리가 꼬리뼈가 있고 좌골이 있고 치골이 있죠. 이 골반 바닥으로 형성되는 이 부분에 연결된 근육, 다리 근육들이 있어요. 햄스트링. 우선 햄스트링이 활성화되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 다음에 내전근. 이 부분도 골반바닥이랑 굉장히 연관이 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골반바닥에서 충분히 활성화되지 못한다 그러면 이런 근육들조차 활성화되기가 어렵죠. 그래서 골반바닥근을 꼭 활성화시켜야 되는 필요성이 있게 되죠. 또 하나는 이 골반바닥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른쪽 왼쪽이 이렇게 결속되는 부분이라고 했죠. 자, 우리가 팔다리를 움직인다. 그러면 코어의 압력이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팔다리를 움직인다고 해요. 그런데 골반바닥이 이렇게 좌우가 결속이 돼 있어서 앞뒤로 확장을 하는 이런 에너지를 갖고 다리를 움직이면 중심에 잡혀있는 에너지로부터 멀리 뻗어나가는 힘, 이게 바로 유연성이 되는 거예요. 그냥 골반바닥하고 아무 상관없이 다리가 찢어졌다. 그러니까 다리가 찢어졌을 때 좋은 에너지를 갖고 찢어지는 건 아닌 거거든요. 좋은 에너지를 갖고 다리가 찢어진다, 개구리 다리를 한다, 이런 거는 전부 다 좌우에 있는 힘들이 가운데에 들어오고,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온 힘들을 이기고 뭔가 뻗어져서 나가는 힘이 유지될 때 서로 가운데로 들어오는 힘과 그로부터 멀리 나가려는 힘이 이렇게 서로 길게 뻗어나갈 때 이게 스트레칭이 돼서 유연성이 좋은 거죠. 좋은 유연성에는 힘이 포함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어, 우리가 보행하잖아요. 우리가 보행할 때 어떻게 걸어요? 어, 좌우로 걷죠. 이 다리가 오른쪽 왼쪽이 이렇게 연결된 부분이 결국은 골반 바닥이랑 연결이 되죠. 그 골반 바닥에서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보행. 음. 자, 이렇게, 이렇게 한쪽이 나가면 한쪽이 들어오고 한쪽이 나가면 이렇게. 그럴 때 이렇게 골반의 중심선은 흔들리지 않고 이런 상태를 유지해야죠. 그렇게 돼야 십일자로 걷게 되고, 이렇게 돼야지 척추가 제자리에 있게 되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이런 느낌으로 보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이 결국은 골반 바닥에서 만나서 다리까지 연결되는, 그래서, 어, 이 컨텐츠 이후에 한 번 더 다룰 예정이긴 하지만 골반 바닥과 발바닥을 같이 쓰면서 보행하는 법을 한번 다룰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뒤에서부터 앞으로, 어, 이렇게 모으는 힘에 의해서 뒤에서는 햄스트링, 요 앞에 부분에서는 내전근, 그렇게 가면서 나를 밀어내는 힘이 연결되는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골반 바닥을 잘 써야 돼요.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도대체 나는 힘이 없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어디부터 운동을 해야 될까요? 하면 무게를 들어요. 아니면 달리기를 하세요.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골반바닥이 터진 상태에서 무게를 든다거나 이 골반바닥이 터진 상태에서 어, 만보씩 걷거나 아니면 달리기를 하시면 몸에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재활 목적 아니면은 체형 교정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이 골반바닥이 터지지 않도록 가운데를 향해서 결속하는 힘을 가지시고 그렇게 체형 교정과 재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케겔 운동을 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케겔 운동을 해야 되는구나. 자, 그렇다면 이 케겔 운동 여러분 정말 잘 하고 계세요? 내가 하는 케겔 운동이 정말 맞는 방법일까요? 어, 대부분의 분들, <laughs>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저도 이전에는 케겔 운동 그러면 어, 골반 사이에 있는 근육을 이렇게 쥐어 짜서 이렇게 견디는 운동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자, 그랬더니 꼬리뼈가 막 말려 들어가고 꼼짝도 못하겠는 이런 에너지가 되고 또는 숨도 제대로 못 쉬겠더라고요. 이게 과연 맞는 걸까요? 우리가 어떤 동작을 했을 때 몸이 점점 좋아진다라고 했을 때 어, 우리가 경직된 에너지를 갖고 아니면 힘을 주고 견디는 에너지를 가져야 될까요? 아니면 자유한 에너지를 가져야 될까요?
저는 자유한 에너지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이 케겔 운동 어떻게 해야지 제대로 하는가. 사실 구독자분께서도 제가 골반바닥을 이렇게 쓰세요, 가운데로 모아서 쓰셔야 돼요 라고 했을 때 그 근육이 무엇인가요? 좀 제대로 알고 싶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그래서 조만간 올릴 예정이에요 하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럼 케겔 운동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음, 케겔 운동을 하실 때 여러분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어요. 케겔 운동은 굉장히 속에 있는 근육이죠. 그래서 겉에 있는 근육을 먼저 쓰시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둔부 근육이에요. 엉덩이 대둔근 이 부분을 먼저 쓰지 않고 그거는 나중에 쓰려고 하면서 이 골반 바닥근 이 부분에 집중해서 움직이셔야 돼요. 자, 여러분, 자, 여기가 어떤 뼈인지 아시겠죠? 이게 골반이고 이게 다리예요. 여기가 앞이에요. 자, 여기는 옆이에요. 여기는 뒤죠. 제가 이렇게 뒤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는 꼬리뼈고 여기는 치골이에요. 자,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어요. 여기를 마름모 형태로 채운 근육이 있어요. 아, 여기 골반 바닥근을 저는 세 파트로 나눌게요. 세 파트. <laughs> 자, 이 꼬리뼈 요 주변과 관련된 근육이에요. 미골근, 꼬리뼈 근이라고 해요. 자, 이 근육의 시작점이, 자, 이렇게 보면 여기가 좌골인데 여기 톡 튀어나온 데가 있죠? 여기 좌골극이라고 해요. 자, 여러분 이거 천결인대 아니에요. 어, 천결인대 아니고 미골근이에요. 여기에서 시작해서 꼬리뼈까지. 자, 그래서 요 부분이 꼬리뼈를 오른쪽 왼쪽 하나씩 잡아당기면 여기에서 꼬리뼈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되겠죠? 또 여기에서 꼬리뼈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좌골극에서 잡아당기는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걸 두 개를 동시에 꼬리뼈를 여기에서 잡아당겨요. 두 개를 동시에 좌골, 좌골극, 꼬리뼈를 잡아당기면, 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가 제가 이게 손이 꼬리뼈예요. 여기가 좌골극이에요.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꼬리뼈가 뒤로 밀려요. 좁아지면서. 자, 어떻게 잡아당겨야 되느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근육을 쓸 때 시작점에서 가까운 데부터 먼 데를 차곡차곡 다 잡아당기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궁둥뼈 가시에서부터 꼬리뼈를 여기에서 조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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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순으로 잡아당겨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자, 제가 잡아당겨 볼게요. 오. 자, 다시요. 오. 자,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제가 이제 옆모습을 보여드리면, 자, 우리가 후방경사로 요거를 못 쓰시는 분들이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내려가는데 제가 지금 좌골 결절이 땅에 닿긴 했지만 조금 말려 들어갔어요. 좌골 결절 위쪽에 이 좌골 가시가 있죠. 어, 좌골 극이 있죠. 거기서부터 꼬리뼈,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죠. 이 부분을 제가, 제가 오른쪽 왼쪽을 동시에 꼬리뼈를 잡아당기면, 오, 이렇게 천골이 세워져요. 자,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후방경사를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가 좌골이고 그거보다 살짝 위쪽, 요 위쪽으로 여기에서 꼬리뼈를 여기서부터 잡아당기면 지금 완전히 후방경사로 눌려 있었잖아요. 잡아당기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벌써 몸속의 압력이 채워지고 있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 뒷파트, 미골근, 꼬리뼈 근을 그렇게 잡아당기면 꼬리뼈가 뒤로 쭉 밀려나요. 자, 어떻게? 이렇게. 아, 뒤쪽으로 밀려나게 돼 있어요. 이 부분, 좌골 부분에서 자, 서로 가까워졌더니 이렇게 뒤쪽으로 꼬리뼈가 밀려나요. 자, 우리 마름모가 이런 마름모가 돼야 된다고 했죠. 자, 그렇게 밀려나요. 그러면서도 이 좌골 결절 앞쪽에 가지가 있죠. 이렇게, 음, 이렇게 치골. 제가 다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 부분, 이렇게, 요 부분, 이렇게. 자, 뒤에서 보면 요 부분이고요. 앞에서 보면 짠! 앞에서 보면 요렇게 된 부분. 어디를 잡아당겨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는 뼈에 붙어있는 근육을 당긴 게 아니라 그냥 중간 어디쯤, 여기 중간 어디쯤을 조여주셨거든요. 이렇게. 자, 그렇게가 아니라 이 뼈에 붙어있는 것들을 여기서부터 치골까지 잡아당기셔야 돼요. 오른쪽 왼쪽을. 이게 항문 올림근, 항문 거근이에요. 여기에는 어, 두덩 미골뼈, 두덩 꼬리뼈, 그 다음에 엉덩 꼬리뼈 이렇게 있기는 한데, 요 두 파트가 있긴 한데 여기, 여기에서부터 여기 가지 있는 데까지를 죄다 이렇게 모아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 근육들이 우리 뇌폐쇄 아시죠? 어, 거기 근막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우리 폐쇄공 모으듯이 제가 예전에 얘기했죠. 이렇게 좌골 모으면 폐쇄공이 앞으로 밀려요. 이게 바로 요 속 공간에서는 골반 바닥근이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모르고 이렇게 뼈를 하나도 건드리지 않으면서 살만 열심히 모으면 여러분 케겔 운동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뼈들이 좁아져서 여러분 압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세 번째 파트, 어, 요생식기 가로근이라고 있어요. 어, 자, 요생식기 가로근은 또 어디 있느냐? 자, 여기 이렇게 삼각형이 있죠? 어, 요 부위에 있어요. 요 부위에. 요 부위에 이제 있게 되는 거죠. 그 부위에서 이 친구들도 이렇게 모아주면 치골이 앞으로 쭉 나가버리죠. 어, 그러면서 폐쇄공 내지는 외폐쇄, 내폐쇄도 써지지만 내전근이 써지는 거죠. 자, 그러면 골반 바닥근을 쓴다. 케겔 운동을 한다. 그러면 이 마름모 영역을 다 쓰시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는 꼬리뼈예요. 자, 여기는 좌골에서부터 치골 사이죠. 이 뼈에 붙어 있는 근육들을 좌우로 가운데를 향해 들어오면 꼬리뼈는 뒤로 밀리고 치골은 앞으로 밀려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요 사이에 제가 중간에 선이 있다 그랬죠. 그 부분이 싹 안으로 올라가죠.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근육을 쓰셔야지 진정한 케겔 운동이고, 이렇게 쓰셔야지 복압이 채워지고, 이렇게 채워주셔야지 골반의 전방경사, 후방경사가 없고 골반의 중립이 되고요. 이렇게 채워서 좌우를 맞춰주셔야지 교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을 제대로 못 채우면 어떻게 되죠? 자, 우리 꼬리뼈하고 상관없이 좌골을 모으거나 골반 중간을 모으면 스웨이 백 후방경사가 돼요. 그래서 자꾸 허리를 끌고 가요. 햄스트링은 어디 갔죠? 자꾸 무릎은 구부러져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 또 뒤에 있는 좌골이 벌어져요. 이렇게 벌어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치골이 떨어지면서 전방경사가 되는 거예요. 골반의 전방경사. 그러니 골반의 전방경사예요, 골반의 후방경사예요는 이렇게 롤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이 골반 바닥이 앞뒤로 확장을 쫙 다 해서 골반 바닥근을 쓰게 되면 뒤로는 좌골이 모이면서 우리 미골근 또 좌골 이런 게 모이면서 뒤쪽으로는 햄스트링을 써주고 앞으로 앞에 이 가지에서 치골이 모이면 골반 바닥근이 딱 들어오면서 우리 내전근까지 다 써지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허벅지 근육까지 고루고루 다 쓸 수 있게 만들어주죠. 좌우를 동일하게 쓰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하면 그걸 먼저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상근을 쓰셔야죠. 그 다음에 둔부 근육을 쓰셔야죠. 자, 아까도 미골근을 모으면 꼬리뼈가 뒤로 밀려나는 걸 제가 해드렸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니은의 직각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미골근을 쓰면 이 이렇게 뒤로 밀려나가는 힘을 갖게 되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힘을 의도적으로 계속 잡아당겨야 돼요. 잡아당기셔서 L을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천골에서 이상근을 잡아당기고 그렇게 둔부 근육을 쓰셔야 돼요. 속 근육을 먼저 쓰시고 둔부 근육을 쓰셔야죠. 자, 이런 부분들은 사실 서 있을 때 에너지고요. 어, 그 L을 계속 잡아당기시면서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 L, 그 L 밑에 중간에 골반바닥이 가로 세로로 모이는 이 부분을 계속 유지하면서 움직이면 안정적일 수 있죠. 자, 오늘은 이렇게 아, 케겔 운동, 골반바닥을 이렇게 뼈가 붙어있는 곳까지 다 가운데로 들어와서 정중앙의 길이를 길게 하는 요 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